안녕하세요. 변승재 전문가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에 대한 우리 매매 전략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. 자, 코인 시장에서는 이슈와 호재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칠월달, 구월달 금리 인상이 추가적으로 이루어지는지, 그리고 빗썸에서는 어떤 코인들이 새롭게 상장이 되고 뭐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이제 움직이는 코인들이 있기 때문에 저 호재와 일정들 계속해서 좀 추적을 해야 되는데요. 자, 우리 오늘 유튜브 영상에서는 어, 우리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의 하반기 호재와 일정들에 대해서는 에, 다 전부 이야기를 드리기에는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에 자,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들어오시고 우리 정보들 공유받고 좋은 종목들 네, 매수매도 타이밍 공유받아서 여러분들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네, 단타 대응 진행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최근에 이제 카바코인이 좀 많이 올라와서 투자 수익을 챙겼고, 또 비트코인 캐시 많이 올라와서 또 단타 수익을 챙겼고, 그 외에도 우리 사백 원에 공략했었던 하이파이 코인, 자, 어제 오백 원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목표가를 달성을 했고요. 뭐 등등등 우리 추천 사인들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언제 우리 목표가 달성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실시간으로 가이드라인 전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기는 걸 목표로 네, 단타 대응 매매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 입장 방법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돌아와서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의 최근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최근에 이제 비트코인이 좀 많이 상승이 나왔어요. 큰 그림에서 보면은 이만 오천 불을 탈환하고 이만 오천 불까지 조정을 받았다가 눌림목에서 요 우하향 추세를 극복하면서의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은 살짝 이 삼만 천 불을 돌파하는지 돌파 못하는지에 따라서 추가 상승인지 아니면 하락인지가 결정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. 자, 큰 그림에서의 차트를 좀 보도록 하면은, 자, 역추세 구간, 우리 저점 구간에서 요 매물대를 지금 소화하는지, 그리고 상승 하락 상승 하락, 그리고 다음 상승턴이 사만 불까지 저는 열려있다라고 봤는데, 자, 바로는 못 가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한 번 더 눌렀다 갈 수도 있고요. 바로 갈 수도 있는데, 요 위로는 삼만 천 불 돌파 여부, 밑으로는 이만 구천 불 이탈 여부를 통해서 자, 방향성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시고, 그리고 비트가 무너지면 무너졌다 반등할 때 어떤 코인, 비트코인, 우리 에스브이 코인도 한번 무너졌다 반등할 때 요 구간이 여러분들 매수 타점이니까요. 자, 최근에 돈 들어온 자리 얼마, 자, 삼만 육천 원 가격. 혹시나 삼만 오천오백 원까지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한번 눌렀다 반등이 나온다면, 자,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기회, 신규 매수 기회, 추가 매수 기회 잘 노려가 보시기 바라겠고, 자, 만약에 비트가 삼만 천 불을 돌파한다면 우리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도 자, 오만 오천 원과 오만 구천 원의 매물대를 뚫어내고 한 번 더 추가 시세가 분출이 될 건데요. 그때 고가 매도 타점들 계속해서 우리 카톡방에서 업데이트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기술적으로 단기적인 관점에서의 대응 전략을 체크를 해보도록 할 텐데, 자, 과거의 저항이었던 자, 사만 천오백 원을 강하게 돌파하고 그 가격을 방어해주고 반등 나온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. 사만 천오백 원과 사만 삼천오백 원. 그리고 이 구간에서 큰 시세 나오고요. 그리고 하락 파동 나오면서 저점 다지고 네, 반등 나온 또 자리가 대략적으로 자, 사만 오천오백 원 가격이에요. 그래서 현재 시점 이제 밑으로 짧게는 사만 오천오백 원, 길게는 사만 천오백 원에서 사만 삼천오백 원 지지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요 구간대를 이탈하지 않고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면 현재 가격 기준 우리 요 박스권 상단 가격 일 차 오만 천 원, 그리고 이 차 오만 오천 원 가격을 목표 가격으로 해서 여러분들 단기 시세 빠르게 좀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자, 단기 분봉상 목표가 오만 천 원, 이 차 오만 오천 원, 그리고 삼 차 오만 구천 원 제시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, 자, 요 오만 구천 원 가격은 자, 직전에 우리 고점 라인대입니다. 그래서 요 가격을 돌파 못하고 차익 떨어지고 요 가격을 돌파 못하고 소폭 조정 중인 모습인데요. 추후에 직전에 매물대를 뚫어낸다면 그때는 위로 추가 상방 가능성이 크게 열려 있으니까 여러분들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주말 동안 이 삼만 천 불을 뚫어내는지, 이 삼만 천 불을 저항받고 이만 구천 달러 깨면서 추가 낙폭을 가져갔다 반등하는지를 확인하셔서 우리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도 주요 렉라인을 깨고 추가 낙폭을 가져가느냐, 아니면 한 번 더 위로 상방 돌파하고 추가 폭등의 구간으로 접어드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잘 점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렇게 오늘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에 대한 간단한 기술적 분석에 대한 내용들을 점검을 해봤는데요. 자, 지지와 저항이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가지고 우리 비트코인 에스브이 코인에 대한 실시간 우리 대응 전략, 매수매도 타이밍 업데이트 해가지고 네, 여러분들 전략 업데이트해서 네, 좋은 투자 수익 챙기는 기회들로 앞으로 파동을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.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과 같이 하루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씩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자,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자, 오늘도 자, 이 연속 여러분들에게 십 퍼센트, 십 퍼센트 토탈 이십 퍼센트의 투자 수익을 챙겨드렸는데, 자, 내일도 네, 그리고 오늘 저녁에도 네, 좋은 타점, 좋은 사람들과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하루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발빠르게 투자 수익 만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 문자 남기셔서 여러분들 좋은 투자 수익 함께 네, 재밌게 야무지게 투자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리고 과거에 이제 앱토스 코인을 우리가 자, 몇백 프로 크게 이제 수익을 챙겼던 코인인데요. 자, 보면은 뭐 하이파이 이십 퍼센트, 폴리곤 이백 퍼센트, 자, 오보스 코인 칠십 퍼센트, 앱토스 코인은 자, 여기 바닥에서 반등할 때 사천이백 원에 공략해서 네, 이천 가지고 일억 천까지 다섯 배 정도 크게 또 수익을 냈, 냈었던 코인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서 이제 가격 조정, 기간 조정, 골파기 자리에서 반등할 때 네, 저점에 공략해서 위로 큰 폭등의 시세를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자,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중인 상황에서 요 가격대를 이탈하고 한 번 더 과대낙폭에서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압도적인 폭등 시세를 추후에 같이 노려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 제 개인 번호로 자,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자, 과거에 다섯 배, 여섯 배 크게 수익 생겼던 앱토스 코인처럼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 끝에서 골파기 구간에서의 반등 구간 잘 네, 선별해서 크게 그리고 높게 그리고 수백 프로 네, 압도적으로 수익을 챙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, 소통방 참여하셔서 네, 좋은 기회들 같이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 비트코인 반감기까지 대략 한 삼백 일 정도의 시간이 남았으니까요. 삼백 일 집중해서 계좌 회복 그리고 계좌 폭등의 시세를 같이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